보름째 폭염특보가 이어지면서 더위의 기세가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내일도 찜통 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. 안수진 기상캐스터입니다.
요즘 정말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덥습니다. 밖에 조금만 서 있으면 건강한 성인도 현기증이 날 정도인데요. 밤에도 열기가 식지 못하면서 열대야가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도 무더운 날이 예상됩니다. 연일 뜨거워진 날씨 탓에 더위 체감지수와 불쾌지수가 매우 높게 나타나고 있는데요. 장기화된 더위에 지치신 분들 많으시죠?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. 선풍기를 오래 틀면 뜨거운 바람이 나오죠. 이때 모터 쪽에 알루미늄 캔을 부착하면 열을 흡수하고 발열시킨다고 합니다. 또 공포영화를 보면 체온이 떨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근육과 혈관을 수축해서 체온을 떨어뜨린다는 건데요. 하지만 오래 지속되면 심장에 무리가 올 수 있어 건강 상태에 맞춰 적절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유지하겠고 오존은 나쁨 단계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내일 구름 조금 끼겠습니다. 아침 기온 25도에서 28도, 낮 기온은 34도에서 38도입니다. 울릉도와 독도에도 구름 조금 지나겠습니다. 아침 기온 울릉도와 독도 26도, 낮이 되면 울릉도 34도, 독도 29도입니다. 동해상에도 구름 조금 낀 가운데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 동해 중부 해상에서 최고 1.5m, 동해 남부 해상에서 최고 1m로 일겠습니다. 오늘부터 포항에서는 2018 포항국제불꽃축제가 열립니다. 시원한 바다에서 불꽃 보시면서 더위를 잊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날씨였습니다.